오늘은 제천 최고의 휴양마을인 덕동계곡 상류의 주택을 소개합니다. 진입도로 양편은 벚나무 숲으로 이루어져 장관입니다. 상류에 위치하고 있어 맑은 물과 공기 등산로가 자랑입니다. 주변이 전원주택단지로 잘 조성되어 있습니다. 남향으로 아담하고 예쁘게 휴양할 수 있는 별장 형태로 지어졌습니다. 숲이 울창해서 시냇물이 보이지 않는 것이 아쉽습니다. 울창한 숲 사이로 계곡을 따라 도로가 형성되어 있습니다. 집은 철근 콘크리트로 미래를 생각하며 지었습니다. 계곡은 맑은 물로 넘쳐나고 있습니다. 제천 최고의 휴양지로 유명한 곳이랍니다. 집 앞에는 정자로 있어 신선노름이 따로 없습니다. 집 담장 안에는 작은 텃밭도 있어 야채 걱정도 없습니다.
집 뒤편에 있는 작은 텃밭입니다. 단지 내 진입도로도 잘 포장되어 있답니다. 내부로 들어가 보면 현관은 신발장과 이중창으로 되어 있습니다. 내부도 넓어 운동시설 보관까지 가능합니다. 주방은 별장에 맞는 그리고 주부의 마음으로 설계하였습니다. 화장실은 두 개로 별장에 방문하는 손님까지 배려하여 만들었습니다. 안방은 커다란 창문을 설치하여 숲속에서의 삶을 만끽합니다. 커다란 창문이 있지만 단열에도 신경을 써 겨울에도 따뜻합니다. 주변의 아름다움을 가을철로 표현해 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